오늘도 또 터졌습니다. 인터지스 상한가, 흥국에프엔비도 상한가, 이 인터파크가 무려 지금 현재 155%의 수익률을 달성하고 있고요. 율호 또한 70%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큰 수익 볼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수산아이앤티, 그리고 오리엔트정공, 인터파크, 코이즈, 인포뱅크, 유니테크노, 유니온커뮤니티 등 단 한 달 동안에 수익률이 무려 50% 이상, 100% 넘는 종목들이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또 수익률 구경만 하실 건가요? 이 탄탄한 실적 호조는 물론 정치 테마 프리미엄이 더해져서 상한가 잭팟을 터뜨릴 수 있는 급등 종목 추가로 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두투자그룹에서 급등주 전부 잡아드리면서 큰돈 벌어드리고 있는 김민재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이 하락장을 뚫고 급등을 보이면서 폭발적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종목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인터파크 추가 상승 또 나오고 있습니다. 조정을 마치고 지금 보시면 횡보 조정을 마치고 금일 시장이 약 코스피 같은 경우 1% 이상 하락을 하고 있고 코스닥 역시도 보합권인 수준인데, 네, 기존 영상 브리핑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인터파크 더 간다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장중에 23% 추가 급등하면서 수익률 무려 155% 이상 나오고 있고요. 이 종목 보시면 긴 횡보 끝에 과거의 고점대 물량 소화하고 오늘 급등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이 종목을 매수한 시점이 언젠지 이 문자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월 6일자에 제가 매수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1월 6일이면 이제 한 달 정도 조금 넘은 것 같은데 매수가 2205원, 1월 6일에 2205원에 매수가 들어갔고요. 차트를 통해서 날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2205원에 1월 6일자에 들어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1월 6일자에 2205원 딱 이 노란색 동그라미 표시 안에 있었을 때 제가 회원분들께 매수가로 잡아드렸고요. 그 뒤로 지금 2,000원대부터 약 5,900원대까지 상승을 하면서 수익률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무려 지금 155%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엔 딱 1,000만원 넣으셨는데 지금 현재 1,500만원 수익, 원금을 뛰어넘는 수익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종목을 여전히 보유하고 있다는 거는 추가 상승이 계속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영상 브리핑 보시면서 망설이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단 하루에도 20에서 30% 수익률이 계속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종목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종목은 현재 수익률 70% 가까이 나오고 있는 인터파크가 지금 155% 정도의 수익을 보고 있는데, 율호 같은 경우엔 지금 현재 70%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문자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월 25일자에 매수가 처음 들어갔고요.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정다운 같은 경우에도 5% 매도, 엠플러스도 5% 매도했는데 정다운도 31%의 수익을 받고요. 엠플러스도 31%의 수익을 보고 새로 편입한 종목이 바로 율호인데, 율호 같은 경우에는 1월 25일과 1615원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차트를 통해 보시면 1615원의 가격대가 현재 이 구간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1월 25일자 정확하게 해당 가격에 주가가 위치해 있고, 그 뒤로 약간의 횡보를 버틴 다음부터 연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쉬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주가가 지금 현재 약 16% 가까이 상승이 나왔다가 밀려 내려왔는데, 이러한 구간이 오히려 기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한 3일가량을 이 구간대에서 횡보하면서 오늘 강하게 돌파가 됐기 때문에 이제 추가 급등이 다 가능하다. 이 종목 역시도 이제 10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익률 캡처, 항상 그냥 내가 이때 매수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보유한 회원분들의 수익률 캡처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약 57.83%, 지금 대략적으로 43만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시네요. 그리고 다른 분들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 회원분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은 조금 낮지만 투자 금액이 좀 더 크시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600만원의 수익을 보고 계시고, 대략적으로 1000만원 정도 투자하셔서 지금 한 60% 수익 보다 600만원 수익, 그래서 총 1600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 즉 투자 금액에 따라서 수익금은 좀 달라질 수 있지만 결국 우리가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수익 퍼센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분의 수익 캡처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분 같은 경우도 율호 지금 잘 잡고 계시고요. 수익률이 무려 78%, 80% 가까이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매수가가 좀 더 좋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수익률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서 78%가 끝이 아니라 제가 수산아이엔티도 그랬고 인터파크도 그랬고 모든 종목들이 아직까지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이 나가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율호 같은 경우도 추가 상승이 더 가능하다. 인터파크도 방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조정 마치고 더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율호뿐만 아니라 그리고 인터파크뿐만 아니라 새로운 종목 하나 더 보여드립니다. 굉장히 핫해질 종목이고요. 오늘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흥국 에프엔비다. 지금 현재 영상을 찍고 있는 장중에 약 21% 가까이 상승이 나왔었고, 지금 현재 여기서 아직 시간이 좀 남았는데 3시까지 충분히 상한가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일단 매수가 문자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 종목 매수가 문자 한번 보시면 2월 1일자, 지금 오늘이 2월 17일인데요. 약 15거래일, 그러니까 거래일로 따지면 사실 주말도 있었고 추석도 있었기 때문에 뭐 거의 5거래일에서 한 10거래일 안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매수가 2255원에 2월 1일자에 나갔습니다. 요 날짜와 가격만 기억해 주시고요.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2월 1일자라고 말씀드렸고 2255원과 2월 1일자는 바로 요 날입니다. 정확하게 해당 가격대에서 체결이 됐고, 체결된 뒤로 다음날도 상승이 나왔다가 조정받고 오늘 재차 상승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 계속 호가가 흔들리면서 주가를 더 올려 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흥국에프엔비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의 모멘텀이 있습니다. 지금 앞서 보여드렸던 종목은 한 가지의 테마에 엮여 있는 종목이지만, 이 흥국에프엔비 같은 경우에는 정치 테마주와 지금 굉장히 핫한 바로 이 쿠팡의 수혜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두 가지 모멘텀이 겹쳐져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번 영상 브리핑 보시고 종목 받으신 분들은 이 종목을 지금 잡고 계십니다. 날짜를 봤을 때 2월 1일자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나중에 발송드린 종목이고 그분들은 지금 수익을 보고 계세요. 네, 인터지스 보시는 것처럼 오늘 상한가 길게 장대 양봉 보여줬습니다. 이 종목 언제 매수했는지 일단 매수 문자 캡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기억하실 거는 매수가 발송한 날짜와 가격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인터지스 2월 1일, 2월 시작하자마자 편입을 드렸고 오늘 2월 17일인데 거래일로 따지면 주말 빼고 설 연휴 빼고 거래일로 따지면 한 10거래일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매수가 보시면 이 3,430원에 매수가가 들어갔습니다. 2월 1일과 3,430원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이 이 3,430원이 여기 있고요. 이 가격대고요. 2월 1일자는 바로 요날입니다. 해당 가격대에 날짜에 맞게 매수가 체결 잘 되었고요. 그리고 약간의 횡보 기간을 거치고 뭐 10거래일도 안 되는 것 같은데 횡보 기간을 거치고 오늘 바로 상한가에 올렸습니다. 2월 1일날 들어갔던 흥국 에프엔비도 오늘 똑같은 날 상한가가 나왔고요. 이제 수익률 캡처까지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뭐 매수가 나갔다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회원분들께서 잡고 수익본 캡처본까지 항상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인터지스 수익률 보시면 이 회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42%의 수익, 사실 오늘 상한가에 올라갔지만 아까 차트에서 보셨던 것처럼 오늘 상한가 직전에 잡은 게 아니라 이미 먼저 매집을 확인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수익률이 훨씬 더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른 분 캡처까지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도 역시 앞서서 보여드렸던 분과 마찬가지로 40%가 넘는 수익률, 오늘보다 훨씬 더 먼저 잡았기 때문에 수익률이 30%가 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같은 날 2월 17일 같은 날 상한가 올라갔던 흥국 에프엔비까지 같이 잡고 계시는 분 바로 41% 수익, 마찬가지 30% 오늘 상한가 올라가기 직전 날 잡은 게 아니라 미리 잡았기 때문에 이분은 지금 오늘 하루 동안 인터지스와 흥국 에프엔비 두 종목 상한가를 모두 잡으신 분입니다. 또 다른 분의 수익 캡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분도 역시 두 종목 다 잡으신 분이고요. 오늘 수익률이 44%와 33%, 같은 날 편입돼서 같은 날 상한가, 흥국 에프엔비와 이 인터지스 오늘 하루 만에 두 종목 상한가 받으시면서 굉장히 기분 좋게 수익률 캡처 보내주신 분입니다. 네, 올해 유례없는 유동성을 바탕으로 정말 살면서 큰 돈 벌 수 있는 주식시장입니다. 이미 지난달 한 달 1월달과 그리고 이번 2월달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직접 수익률까지 보여드리는 것처럼 100% 이상 수익 볼 종목들이 현재 너무 많이 보입니다. 아직까지도 망설이면서 눈앞의 기회를 계속 놓치실 건가요? 지금은 정말 망설일 시기가 아닙니다. 이 수익률 캡처를 통해서 직접 보여드리고 있고, 1월달과 2월달 지금 현재도 이 정도의 수익률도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데 12월달부터 같이 하신 분들은 지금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이 단 한 달 차이로도 계좌 수익, 내 자본금 수익의 차이가 굉장히 커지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직도 100% 이상 상승을 보여줄 종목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은 결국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즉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보시는 종목보다도 더 큰 상승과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급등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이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태까지 봤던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차기 급등 종목과 그리고 모두투자그룹에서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VIP 리포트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올해 주식시장 기회 놓치지 마시고 모두투자그룹의 김민재 전문가 종목 잡으시면서 큰 수익 그리고 손실 복구하시기 바랍니다.